자, 여러분들, 그 포켓몬 스토어가 요 밑에 전경이 이제 쫙 보이는데 저쪽 창고 같은 데가 이제 물건을 계속 들였다 뺐다 하는 그곳 같아요. 저기 어딘가에는 화관추가 있겠죠? 근데 내주질 않더라고요.
해볼까?
<laughs> 이쪽 2층에 이제 올라오시면 그 뽑기맨이라고, 여기가 원래 그 페스티벌 하는 그러니까 장소가 빌려진 거죠. 원래 있던 건물이기 때문에 2층에 뽑기방이 있대요. 오늘 오픈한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사람이 많습니다. 기계는 코코짱이고 인형을 다 세워놨다고 하더라고요. 힘은 좋다고 하던데 쭉 돌아보면서 할 거 있으면 한번 뽑아보죠. 야, 인형을 이렇게 해놨다는 얘기구나. 이런 식으로 저 스티치 한번 옆라인 한번 타볼까?
방어 같이 나왔냐?
아까 저기가 여기서 뽑았구나, 이거를. 한 판에 1,000원씩이고요. 그러니까 세워져 있어도 들릴 수 있는 인형이 있는가 하면 분명 힘이 세다고 들었는데. 아이고. 세워져 있으니까 아무리 옆라인이라고 해도 이게 얘를 조금 치우고 가야 되겠다. 자, 하나만 가져갑시다.
그래야 되는데.
뭔데?
장혜씨. 이건 제 겁니다.
조금 치워놓고 이제 얘 나오겠다. 이제 한번 보세요.
시간이 좀
두 번, 두 번. 아직 네 번이나 남았어.
혼잣말하고 있네.
나오죠? 아, 전체가 들리면 안 돼요. 자, 마지막 1회인가?
아니, 한 번 더 남은 것 같은데?
오케이. 아, 한 번 남았다. 아직 한 번
남았어.
아, 1,000원 더 가야 되겠다. 아, 근데 쉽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집게가 <laughs> 1,000원만 더.
사람들이 이렇게 기대하고 있으면 무조건 못 뽑아.
아, 지금 누가 기대하고 계셔?
뒤에 많은 사람들이.
그래? 아유, 안 해도 되겠다. 기계가 잔뜩 있으니까. 아, 이거 저 피카츄랑 섞이면 안 되는데. 오늘 이게 그 페스티벌이다 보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세팅이야. 이렇게 다 세워놓는 거는. 와, 집게가 들어갈 공간이 안 나오는데, 이거? 나옹이? 나옹이 한번 가보자. 얘는 쟤보다 가능성이 있다.
무슨 유튜버세요? 오빠.
알고 있네.
진짜요? 저 봐요.
고마워. 오늘 왔어.
아, 저 그것도 봤어요. 카카오 프렌즈샵인가?
카카오 옛날에 갔던 거?
카카오 프렌즈샵 언제?
되게 오래된 건데, 그거?
작년 아니야?
작년인가?
산타 나올 때잖아.
야, 이거.
소드 나올 때랑 산타 나올 때니까 작년이지.
아, 하나 대장군까지 알아? 아, 캐처크루를 많이 본다고? 진짜? 어떡하냐, 내가 하나도 안 나오게 생겨가지고, 지금.
기대를 하면 안 된다니까.
야, 이거 세팅 별론데? 누가 힘을 좋다고 그런 거지, 이게? 분량만 나오지 뽑질 못하잖아, 지금.
네 팬이 좋다고 했잖아.
건대가 훨씬 나아.
거의 이제 건대가 홈그라운드 같아.
와, 답 안 나온다, 이거. 이동, 이동. 조금 누워있는 걸 찾아보자고. 야, 얘도 기가 막힌 세팅이네요. 유동 인구를 무기로 한 세팅인 것 같아.
나오지도 않지. 한 기계에서 1, 2만원 넣고 하나. 여기저기서 1, 2천원씩 넣고 하나. 일단 빼내자. 아, 왔네요. 어렵다, 어려워. 응? 두 개. <laughs> 거의 10분이 다 돼가는데 이제 두 개 뽑았어. 세상에 이런 세팅이 있을 수가. 아, 일단 거의 지금 한 3만원 했나? 3만원 좀 안 했나? 일단 현재 스코어 두 개고요. 바리데크 한번 해보고 싶은데 지금 다 하나씩 잡고 계셔가지고 발 하나가 뒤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이고! 저 벽에 있는 거 다 할까 모르겠네. 감싸. 잘 꼈다. 어? 탑은 좋아 지금. 아, 잘못 잡았어. 머리만 잡아야 되는데. 야, 이거를 왜 계속 하고 있지? 에이. 얘만 딱.
죄송합니다.
응?
아, 이 신발 마시는 자주 밟히는 것 같아.
밟혔어?
너도 밟았잖아. 어제인가? 오늘인가?
아, 나 아까 요것만 하고 말걸. 가방을 따로 갖고 오질 않아가지고 많이 뽑아도 사실 문제야.
지금 트렁크 자리 없다고.
뒷자리 다 실어야죠.
그 자리 사람도 사야 되잖아.
그 뒤에 뒷자리.
그
내가 이제 백밀러가 보이지 않겠지만
천둥 있는 자리.
아, 나오겠네, 이거. 귀가 있으니까 그냥 머리 잡아서 끌당으로 가볼게요. 아!
맞았다.
쟤 글렀다, 이제. 아이. 그냥 몸 잡고 뒤집게 할걸.
여기 폈다.
어?
다리 잡고 폈어.
비었다고?
어.
다리 잭한 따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하면?
아니네. 여기서 하네.
아, 귀! 오케이. 엄마? 이거 너무 말리는데? 에헤이. 코코짱은 이게 뭔가 자꾸 아쉽게 끝나다 보니까 돈을 야금야금 더 넣게 돼요.
뒤에 사람이 꼬이니까 못 하는구나.
맞네.
돈 터진 거잖아.
예, 랜덤 같아. 아, 이 성적이 별로 좋지 않은데?
많이 뽑으셨네요.
실력으로 못 뽑는구나.
<laughs> 많이 뽑았어? 아니야, 이 정도면 아무것도 아니지. 자, 또 딴 기계 한번 왔어. 야, 이거 세팅 다 서 있어가지고 애먹네.
에.
이 마자형 각이다. 마자형 한번 하자. 아깐 못 뽑았는데. 아, 근데 여기 빈 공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놓칠 것 같다. 그렇지. 저쪽 끝에 거.
아, 아무도 없으니까 또 잘하자. <laughs>
아니야, 왜 아무도 없어. 주변에 많이 계신데.
아, 또 몰려온다. 시청자가 몰려온다.
일단 빼내고.
진짜 많이 뽑으셨어요.
아, 노래방이 없었네.
아, 잘못 들었다. 5,000원? 두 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부터 계속 이거를 손에 쥐고 있어가지고. 요 뒷라인에 있는 거 먼저. 나왔어, 나왔어. 자, 요거까지 마무리하고. 잘 들어갔어. 아! 이게 잘 꼈는데 솔직히 이거 나와야 돼. 그렇죠. 자, 두 번 남았고요. 요걸 어떻게 한번 잘 건져볼까? 걸쳐, 걸쳐. 그렇지. 마자용에서 좀 선방하네. 랜덤? 어?
아니.
딱 1,000원만. 뒤집기 한 번만 해보게. 아, 여기서 실시간으로 세팅을 지금 계속 해주시고 계신데, 아, 저 피추는 저렇게 세워져 있으면 못 들죠. 아, 달력 없어. 여기도 못 넣겠다, 이제. 여기 봉지 없나?
그래.
왜냐면 이 밑에 그 포켓몬 정품이 막 깔려있기 때문에 보호를 해야 돼요. 어쩔 수 없네. 엄청 오랜만에 바닥에 좀 내려놓겠습니다. 네, 바닥에 그래도 오늘 저기 한 데는 좀 깨끗하네. 마자용 4마리. 한번 끊고 갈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하다 말았는데 이제 뭐 더 이상 할 게 없고, 뽑기만 딱 라스트로 5,000원만 해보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기 바리데카가 있는데 에러가 너무 자주 나가지고 할 수가 없네. 힘이 많이 약해졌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이 세팅법을 모르나 봐요. 잘못 세팅해서 초반에 많이 털린 것 같아요. 아까 뭐 많이 뽑은 사람하고 막 싸웠다고 하더라고. 막 쫓아내고. 자기 잘못인데 누굴 탓합니까? 아이고 대가리.
할 수 있는 거지? 여섯 판 할 수 있는 거지, 예쁘니.
일단 꺼내야 돼요. 아이고, 이런? 근데 잘 다, 아, 아구 벌리네요. 아, 나. 아우, 건대 가고 싶다. 보통 이제 이런 걸로 좀 많이 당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포코짱에 대해서 좀 불신을 갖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세 번째야. 아마 얘가 또 하는데. 이거?
아, 확 벌리는 거 봐라, 여기. 옆라인을 아예 죽여놨다는 건데?
나 이거 갖고 싶었어요.
물론 이해는 해요. 이런 사실상 뭐 테마파크라고 그래야 되나? 이런 데서는 이 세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원래 뜨내기 손님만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가져가자.
이번에 꼭 뽑아야겠다, 피치. 너무 안 돼. 끝이야?
4, 2, 1.
마무리. 8,000원? 8,000원 늘었나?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